안녕하세요. 류튜브의 류입니다. 오늘은 미니어처 펫샵에 가보겠습니다. 랄, 오늘은 제가 주인 되어보는 날. 미니어처. 우와! 예! 고고싱! 야. 음. 자. 카페도 되고, 연못가도 있고, 펫들과 놀 수 있는 공간이 있지요? 아, 나 조금만 이 층에 있어야지. 손님이 오나 보자. 아, 누워, 눕고 싶다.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라, 랄랄랄랄라. 오늘은 펫을 사러 가야지. 랄랄랄라라. 음. 와, 귀엽다, 고양이. 귀엽다. 위야우, 위야우, 위야우. 음, 고양이 얼마요? 돈 내세요. 응, 고양이 꼬리표에 적혀있네. 뿅. 고맙습니다. 아참, 고양이는 캣타워가 있어야 되지. 이것도 사야지. 돈을 내야지. 슉슉슉. 고맙습니다. 으짜, 뚝, 뚝, 뚝. 먹이도 같이 가져가야지. 쭉. 랄랄랄라. 띠리, 띠리, 띠리. 따란, 따란, 따란. 신상 펫이 나왔습니다. 바로 개구리입니다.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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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음, 으, 나는 앵무새가 좋아하는 앵무새 카페에서 놀아야지. 앵무새들이 좋아하는 사과도 갖고 왔지. 짠. 근데 그리고 카페처럼 샌드위치도 팝니다. 자, 개굴, 개굴. 개구리 사갈래요, 개구리. 개구리 내, 돈 내세요. 뇨, 고맙습니다. 개구리, 개구리. 자. <coughs> 띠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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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굴. 으악! 아, 차가! 음, 나는 오늘은 뭘 사러 가지? 짜짜짜짜짜짜짜짜. 앵무새 너무 귀엽다. 음, 돈 내야지. 몽땅몽땅 사서 가져가자. 음, 음, 너무너무 기-, 좋아. 기분 좋아. 샌드위치랑 앵무새 먹이도 조금만 사자. 돈 낼게요. 고맙습니다. 그 후 장사는 잘 됐다고 한다. 안녕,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류!